오늘 궁금한 주제는 개판 오 분 전에 개판은 개와 관련이 있을까? 입니다. 개판 오 분 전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들은 보통 개들이 집을 엉망진창으로 만든 상황을 떠올릴 것입니다. 하지만 이 단어의 의미가 개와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? 개판 오 분 전의 개판은 동물개가 아닌 열 개 한자를 사용한 것으로 판을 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과거의 개판은 솥뚜껑을 의미하였고 개판 오 분 전은 솥뚜껑을 열기 오 분 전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. 그렇다면 개판 오 분 전이라는 말은 언제부터 유래되었을까요? 그 유래는 바로 육이오 전쟁 시절입니다. 전쟁으로 인해 많은 수의 사상자와 피난민들이 발생하면서 피난민들은 항상 배고픔과 가난에 시달렸습니다. 어쩌다 한번 음식이 보급될 때는 큰 가마솥에 음식을 끓여 배급하였는데 이때 많은 수의 인파가 몰려드는 바람에 현장은 아수라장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개판 오 분 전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으며 오늘날까지 사용하게 되었습니다. 다른 유래로는 씨름 경기에서 선수들이 동시에 넘어졌을 경우 심판이 경기를 새로 하라는 의미로 개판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고 합니다. 즉 씨름판에서의 개판의 개는 한자로 고칠 개를 의미하며 선수들이 동시에 넘어져 서로 자신이 이겼다고 주장을 하면 난동을 부릴 경우 심판은 경기 재개를 위해 개판 오 분 전이라고 외쳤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둘 중 어떤 유래가 맞다고 생각하시나요? 저는 개판 오 분 전의 유래가 전쟁 속에서 살기 위해 발버둥치던 피난민의 마음을 뜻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